뉴욕커구나 데스몬, 데스몬들. 자, 지금 하나, 둘, 세개 완료했고, 두개 남았습니다. 자, 탈출해서 어떻게... 어쩌다가 이 애니모스에 이히게 됐는지, 템플러한테 어떻게 잡히게 됐는지 알아봅시다. 응, 앵, 응. 파트 4, 대도시. 뉴욕이겠죠 이거. 메모리 누수? 봅시다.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어우 이건 또 뭐야? b r o o k l y n j m z into the city. t r a n s f e r r e d Washington s q u a r e down to the t r i a n g l e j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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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ing oh, from below like the living dead into the sun the light shocking my eyes walking those 10 minutes between the subway and the bar always felt so good but that feeling never uh -huh. lasted some days <laughs> the city's <laughs> a vampire it steals all your best moments they come and go in seconds and fade away you end up remembering only the worst

안산지좀 오래됐는데, 원래 퍼즐 좋아해서, 마지막으로 산게 그, 옛날에 그, 홍대에서 북페스티벌 같은 거 하잖아요, 한 번씩. 거기 갔을 때, 최후, 아니야, 최후의 만찬이 아니지, 그 뭐. 아테네 신전? 맞나? 그 그림? 제가 좋아하는 그림인데, 그 그림, 몇 피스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천 피스였던 것 같아요. I Just walked in and handed me a shaker. Took me on for my ravishing 전에. looks. Wow. I think the owner had a little crush. My winning smile. Hey, what's that drink you invented? I laughed at my past. I laughed at my family. Oh. Joked about everything. Even the end of the world. <laughs> the last time! Shirley Templar. Shirley Templar. What's in it? The usual. 다에서 이랬었나보다 뉴욕에서. 헉, 뭐야 막혔는데 여기? 아? 왠지 이거 지나가면 안될것 같아. 아 이거 올라가야 된다. 오케이. 아, 그 직소 퍼즐이군요. 직소 이런 퍼즐류 게임 퍼즐 게임 꽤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 뭐지? 게임 이름이 갑자기 기억나 포탈? 포탈도 재밌는데 내가 막 좋아한다고 해서 잘 하진 않고요 그리고 무서워요 이거 너무 무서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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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안 돼! 아, 레이저에 맞았다 이겼! 아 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아 이거 확 떨어질까요? 나쁘지 않은 선택. 떨어지는 거잘 하는데. 오잇 이렇게. 이게 이게 낫네요. 차근 차근 저랑 안 어울려요. 이제 한 방이지. <웃음> <웃음> 아, there was a big dream floating out there and <speaking> and every night i saw people dreaming it i don't know how they did it it takes as much money to smile as to pay rent in this place 뭐죠? 이거 앞으로 가도 돼. 뭐지? 헉! 아, 이거 뭐 있다? 입, 입이구나. 입, 이건 뭐야? 괜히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을 리가 없죠. 어? 콘서트장 느낌인데 이거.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음악 음악이 약간 콘서트인데. 어? 여기요? 여기 막혔어요? 그리고 레이저 같은 게 생겼고 저길 가야 되는데. 여기 놓을 수가 없잖아. 나도 길이 있겠죠? 일로 휴 가봅시다 그래요. 어떻게 해? 야 돼? 아저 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오케이. 나 이제 알았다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오른쪽으로 바람이 부는데, 이 레이저를 넘어야 되는 것 같죠. 오케이, 알았다. 간다거잇거잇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nak> <어머 voltagesscreaming> 어 해야 되나? 어, 이번엔 또 왼쪽으로 가요? 아, 이렇게 막 트릭을 쓰는구만. 익숙해지지 마라. 그죠? 오케이. 아, 이번엔 또 오른쪽으로. <laughs> 재밌는 감사를 탄 연발해요. 무슨 게임 하시나요? 궁금하다. 뭐지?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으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거 잠깐만 나 그냥 뱅글뱅글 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가고 있는 거 맞아? 음, 뭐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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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 가야 돼 아, 대항해 시대. 아, 아. 아, 아, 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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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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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다. 아, 아, 아,

들어온 거 맞아요? 맞습니까? 아니야, 여기... 아, 미쳐, 르건네거 가야 되나 보다. 이거... 아, 맞다. 저기까지 가야 된다. 아, 어... 일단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우 잘못 온것 같은데 이거 아 그냥 갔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오케이 오케이 해요 가가가 가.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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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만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올라가자 하지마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음 내려오고 있군요 바람이 그러면 계속 올라가야겠죠? 또 근데 또 너무 위에는 저거 주황색이 있을 수 있으니까. conspiracy ah? freaks they oh live off the grid in the woods seriously god they all look so good the girls in their skirts batting eyes beads of sweat everyone was so beautiful in those flashing lights um ni kai 왜 어떻게 되는 거야? 어, <laughs> h oh, hey hey hey, hey. det bra, d e bra. <laughs> 아는 스웨덴어가 없어 이제. 다 까먹었어요. 영어 영어도 다 까먹었어 지금. 이거 어떻게 가나? 오, 구신데 어려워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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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려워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파악해야 되나? 오, 케이 됐어 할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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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오, 오, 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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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again alone but alive trying to forget come on come on let go desmond just let it go forget it they 길 인가 봐요？어머, 머머 이렇게 지나 가야 되나？자, 대도시, 대도시 생활 즐거웠 니？썩 은 사과, 썩은 사과? 사과는 주로 선악과인데? 그, 니까 그거인 그 거예요? 대도시로 탈출 했는데 대도시 생활도, 어? 별로였던 거지. 자, 마지막 여행이죠? 가봅시다. 어! 악 우리 그래도 많이 모았다. 이거 아 조각으로 원래 했어야 되는 건데, 내가 이걸 안 하고 있었구나. 조각만 모으고, 그쵸? 아 오늘 딱 다섯 개, 딱 하면 좋은데 엔딩인가? 설마 저게? 그래요. 나 다시 저세계로 돌아가 봅시다. 아 여행 재밌었어요. 약간 다른 게임하는 느낌 들고.